안녕하세요. 저는 예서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아까 청소를 하다 마다 지금 엄마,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해서 지금 피아노를 치려고 하는데 어, 고양이춤이 추는데 될지 안 될지 해볼게요. 코코싱! 켜있어. 오, 소리가 완전.
<laughs> 이거는 연습한 개수예요?
네.
아, 거기까지밖에 지금 몰라요?
네, 저는
<laughs> 그 다음도 한번 배워볼까요?
안 배울 거야.
그 다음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?
안 배워. 피아노 학원도 안 다니는데. 왜 웃어?
너무 잘 쳐서, 너무 잘 쳐가지고 깜짝 놀랐어. 근데 이건 뭐예요?
네?
이건 뭐예요?
얘요?
네.
제가 그린 거예요.
설명해 주세요.
안 죽이세요.
네?
안 죽이세요.
뭐라고요?
<laughs> 안 죽으세요.
안중근 의사요? 위에 태극 끼고 안중근 의사 반쪽 얼굴을 완성시켰네요.
네.
아, 똑같아요. 깜짝 놀랐어.
귀는 안 그렸네?
귀는 안 그렸지만 되게 잘 그렸는데요?
너무 못생겨서 나 기절할 뻔했어.
어휴.
자, 시간
끝났어요?
<laughs>
뿌르릉. 뿌르릉. 제가 한번 쳐볼까요?
아니요.
띵띵. 이 노래, 이 연주곡의 제목이 뭔지 알, 알까요, 혹시?
네.
뭐예요?
고양이 춤.
맞았습니다.
자, 내일 또 여기까지 해야지. 안녕. 다음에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